첫째 항이 일이고 공비가 이인 등비수열 에이엔을 구하면 에이엔은 일 곱하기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승입니다. 수열 육 에이엔 마이너스 에이엔 플러스 일의 식을 정리하면 육 곱하기 이의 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의 n승이 됩니다. 여기서 육은 이 곱하기 삼이므로 식을 다시 정리하면 이의 n 곱하기 삼 마이너스 이의 n승입니다. 이의 n승으로 묶어내면 삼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이 식을 정리하면 이의 n 플러스 일 승입니다. 이의 n 플러스 일 승은 이의 이 승 곱하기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승과 같기 때문에 이 식의 첫째 항은 사이고 공비는 이입니다. 첫째 항부터 제팔 항까지의 합을 구하려면 등비수열의 합의 공식을 이용하면 됩니다. 따라서 이 마이너스 일 분의 사 곱하기 이의 팔 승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따라서 이것을 계산하면 사 곱하기 이백오십오가 됩니다. 값은 천이십이 됩니다.